자, 제가 이렇게 저희를 만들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진짜 갖게 되다니 정말 영광스럽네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볼게요. 자, 이거 뭐죠? 그리고 자, 그리고 이거를 붙여볼게요. 자, 이제 한번 다시 여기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렇게 잠시만요. 자, 이렇게 여기다 네네 어디다 붙일지 알아냈습니다. 바로 여기다 부착하는 곳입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는 이거 긴 거 있죠? 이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제 이거 이래 여기다 이런 거 있죠? 여기다 쳐볼게요. 치고 이거를 쳐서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리고 다른 쪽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엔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볼게요. 자, 이제 이거 있죠? 이거와 여기다 자, 이렇게 부착시켜 줍시다. 짠. 그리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이거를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이게 맞네요. 일단 이렇게 일시정지, 일시정지. 됐습니다. 자, 이제 짜잔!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겨볼게요. 이제 망원경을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자, 이게 필요합니다. 됐다! 이렇게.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캐럿, 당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여기 안에 딱 이렇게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붙여갈고요. 아니, 안 보여줘도 돼요. 자, 일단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오, 이번엔 받침대입니다. 여기 이렇게. 자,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 개 더 만들어야 합니다. 자, 나머지 한 개도 이렇게 부착해 볼게요. 자, 됐습니다. 빠바밤. 자, 이제 이게 어떻게 받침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잠깐만요. 얘를 이렇게 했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받침합니다. 짜잔. 이제 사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짜잔! 사다리 완성! 자, 이제 사다리는요, 여기 뒷부분에 여기 있죠? 여기 딱 이렇게 딱 붙여 넣어 볼게요. 짜잔! 자, 이제 나무를 만들어 봅시다. 자, 제가 이제 여기 나무를 이렇게 넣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사과도 있고 이런 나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 바퀴!
짜잔! 이제 바퀴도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끝입니다. 오, 한 개 붙였습니다. 짜잔! 다 만들었습니다! 와, 엄청 재밌다! 나 미끄럼틀 타야지. 오이. 우와! 너무 재밌다! 히히. 이제 백도포크니 이제 후라이를 한번 먹어볼까? 자, 일단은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하고 여기 어머, 후라이가 어디 갔지? 후라이가 날아갔나봐. 우와, 엄청 맛있겠다. 주르르르. 엄마, 맛있겠다. 이제 한번 먹어야겠다. 너무 가까이 말고. 우와, 너무 맛있다. 안녕안녕안녕. 이번에는 그냥 불닭소스 샌드위치를 한번 먹어볼까? 자, 아우, 식탁이 부러졌어. 다시 채우자. 아, 됐다. 자, 여기 샌드위치에 불닭소스를 이렇게 채채채채채. 오, 다 만들었다. 암냠냠냠냠. 너무 맛있다. 자, 이제 소화도 됐으니 잠깐 좀 자볼까? 자, 이제 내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겠어. 자, 사다리를 이렇게 쭈쭈쭈쭈쭈쭈쭈쭈. 하, 여기가 내 자리였어. 아, 너무 졸리다. 잘 자, 얘들아.